국내에서 열리는 유일한 프로 테니스 투어 코리아오픈이 개막했습니다.
네, 세계 10위 안의 톱 랭커들은 아니지만 여자 프로투어의 흥행을 이끄는 주요 선수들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보도 이경재 기자입니다.
180cm의 큰 키에서 나오는 시원시원한 플레이가 일품인 괴르게스는 독일을 대표하는 미녀 스타입니다. 2012년 세계 15위까지 올랐다가 지난해 슬럼프에 빠졌지만 올해 호주오픈과 프랑스오픈에서 잇따라 16강에 오르며 부활의 날개짓을 시작했습니다. 2번 시드를 받은 슬로바키아의 슈미들로바는 WTA 투어를 이끌어갈 차세대 주자입니다. 21살인 슈미들로바는 올해 2승을 거두고 개인 최고 랭킹은 32위까지 올랐습니다. 제2의 세리나로 불리며 세계 11위까지 찍었던 미국의 스티븐슨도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The conditions are good. The weather is nice. Hotel's good. Everything's good. So I feel good, and I'm happy to be here. Excited to get on the court tomorrow.
세계 200위권에 올라있는 우리 선수들은 첫날 프로투어의 높은 벽을 실감했습니다. 2013년 이 대회에서 8강까지 오르며 국내 1인자로 올라섰던 장수정은 5번 시드를 받은 독일의 바르텔에게 아쉽게 패했습니다. 2세트에서 5대4까지 앞서다 자신의 서브 게임을 내주며 무너졌습니다. 험난한 예선에서 2연승하며 본선 진출을 노렸던 이소라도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 선수들이 어떻게 해서 랭킹이 높은가 이제 더 이렇게 옆에서 볼 수 있고 받아칠 수 있고 한 게 저한테는 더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가을의 클래식으로 불리며 매년 테니스 팬들을 불러 모았던 이번 대회는 추석에 결승 무대가 펼쳐집니다. YTN 이경재입니다.